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주창형입니다. 여러분들 MEXC 사용법 되게 고민 많으시죠? 정말 잘 찾아오셨습니다. 시간 들여서 어떤 영상 좋을지 고민하지 않으셔도 되게끔 제가 확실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저는 MEXC 공식 인플루언서로 지정이 되었으며 어떤 유튜버의 초대 코드보다 수수료 할인을 많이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꼭 제 코드를 통해 가입을 하셔서 현명하게 MEXC 거래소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우선 가입을 먼저 해주셔야 되는데요. 영상 고정 댓글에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제부터 MEXC 가입 및 KYC 매매까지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회원 가입을 누르신 뒤에 이메일과 모바일 중 편하신 것으로 선택을 하면 되는데 저는 이메일로 하겠습니다. 이메일을 적으시고 다음 단계 클릭, 화살표를 누른 상태에서 퍼즐을 알맞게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패스워드를 적어주실 때 주의할 점은 영어 대문자, 소문자, 특수문자, 숫자를 포함한 8자리 이상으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약관을 체크하셨으면 회원가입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이메일 주소나 휴대폰으로 인증번호가 발송되었을 겁니다. 만약 이메일로 가입을 했는데 인증메일이 안 오셨다 그러면 스팸 메일함 체크 부탁드립니다. 인증코드 6자리 입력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회원가입 완료되었습니다. KYC 인증을 하셔야 되는데 신분증 촬영을 하는 데 있어서 휴대폰이 훨씬 편하니까 MEXC 어플 다운로드 받아주셔야 됩니다. 네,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셨다면 좌측 상단 사람 모양 아이콘을 눌러주셔서 로그인을 진행을 해주시고요. 다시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을 다시 클릭하셔서 인증하기 버튼을 누르신 후에 고급 KYC 인증에 인증하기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네, 국적을 선택하는 창이 나오는데 코리아 선택을 하시고 신분증 유형에는 편하신 거 아무거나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주민등록증을 통해 하도록 하겠고요. 시작 전 해당되는 신분증 미리 준비하라고 안내 문구가 나올 거예요. 동의하고 계속하기 클릭. 카메라가 준비 중입니다. 앞면을 촬영하라고 나올 텐데 안내에 따라서 촬영을 하고 뒷면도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셀카를 찍으셔야 되는데 이때 주의할 점은 안경 착용은 자제하시고 모자도 착용하고 계시다면 벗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조금 뒤에 완료가 될 텐데요. 마지막으로 2단계 인증 절차가 남았습니다. 좌측 상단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하신 후에 보안을 들어가시고요. 구글 Authentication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암호 키가 나올 텐데 이걸 복사하신 후 플레이스토어 또는 앱스토어에서 구글 OTP를 설치하시고 앱을 실행시켜 주시면 됩니다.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누르셔서 설정키 입력 클릭을 해주시고요. 계정에는 MEXC 적어주시고 키에는 복사를 했던 걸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그럼 6자리 숫자가 생성이 되는데 보안 때문에 1분마다 바뀌게 되어 있는 시스템입니다. 숫자를 기억하시고 다시 MEXC 어플로 돌아오면 되는데요. 연결 버튼 클릭하셔서 이메일로 온 코드 6자리를 다시 한번 입력해 주시고 구글 OTP 어플에 숫자를 확인하신 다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활성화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입금과 매매는 어떻게 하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KYC 인증과 OTP 설정까지 다 잘 마무리 하셨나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매매를 하실 텐데요. 매매를 하기 위해서 자금을 입금시켜 주셔야 되는데요. 우측 상단에 자산 눌러주셔서 입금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암호화폐 선택에서 저희는 TRX, 트론을 선택을 해주도록 하고요. 다른 코인 선택하셔도 되는데 트론코인이 수수료가 싸고 속도도 빠르니까 웬만하면 트론코인 추천드립니다. 네, 입금 주소가 발급이 될 텐데요. 네트워크에는 TRX 검색을 하시면 되고 주소를 복사를 하신 뒤에 바이비트를 통해서 출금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MEXC 거래소 같은 경우에 업비트와 트레블루 제휴가 안 되어 있어서 바이비트나 바이낸스 등 해외 거래소를 통해서 입금을 시켜주셔야 되는데요. 저는 바이비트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론코인을 입금을 하기 위해서 우선 먼저 바이비트에서 트론코인을 매수받아 주셔야겠죠. 좌측 상단에 deposit 버튼을 통해서 트론코인을 매수받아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왼쪽 상단 검색하신 란에 TRX를 검색을 하시고 limit과 마켓인데요. 마켓을 누르신 뒤에 100% 수량을 선택하신 뒤 Buy TRX 누르시면 됩니다. 성공적으로 매수를 받았는데요. 이제 출금을 시켜줘야겠죠. 우측 상단에 Asset 눌러보겠습니다. 여기서 Withdraw 클릭을 하시면 되는데요. Select Coin에는 TRX를 입력하시고 wallet address는 우리가 복사해준 MEXC 거래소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Amount 양에는 spot과 funding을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spot 체크를 해주시고 여기에 있는 개수만큼 수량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Chain type에는 TRC20을 입력하면 되시는데요. 그리고 이제 수량을 선택하셔야 되는데 All 클릭하셔서 전부 출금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Confirm 버튼을 누르면 출금이 되시는데요. Submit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우리는 이메일 인증과 구글 OTP 인증을 받으셔야 하는데요. Send Verification code를 선택하시면 이메일로 인증 코드가 오실 거예요. 그걸 입력하시고 우리 구글 OTP 설정을 하셨잖아요. 그것처럼 바이비트에서도 구글 OTP 인증 코드를 입력을 해주시면 성공적으로 출금이 되십니다. 네, 1, 2분 정도 지났으면 성공적으로 자산이 입금이 되셨을 텐데요. 한번 자산 클릭해서 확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현물을 누르셔서요. 성공적으로 트론코인이 입금이 되셨습니다. 선물 매매의 기본 통화인 USDT 테더로 바꿔주셔야 되는데요. 여기서 우측에 거래를 누르셔서 TRX USDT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우측에 매도 주문에 매도량을 100% 하신 뒤 매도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되는데요. 네, 지정가를 통해서 매도를 하면 주문이 즉시 체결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시장가로 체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시장가 주문 클릭을 하신 뒤 매도량을 100% 하고 TRX 매도. 네, 주문 성공이 떴는데요. 이제 우리는 현물에 있는 USDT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줄 것입니다. 좌측 상단에 선물거래 누르셔서요. 여기 보이는 화살표 탭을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부터는 현물 계정, 다음까지는 선물로 하시고 모두를 입력하신 후 이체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네, 그럼 성공적으로 추가가 되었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수 혹은 매도 포지션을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좌측 상단에서 종목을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USDT M을 누르시면 USDT로 매매를 하실 수 있는 코인들이 뜨는데 별표를 눌러서 즐겨찾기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즐겨찾기 보시면 즐겨찾기 했던 코인을 한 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간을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1시간 봉을 한 뒤에 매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추세선을 한번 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추세를 타고 코인이 우상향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저는 여기서 전저점인 42,740이 뚫리게 되면 추세선 또한 무너지니까 해당 라인을 손절가로 잡고 여기서 매수 포지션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레버리지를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요. 1배에서 200배까지 선택이 가능하지만 되도록이면 10배에서 20배 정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20배를 하고 매수 포지션 진입을 하겠습니다. 거래 수량에는 100%를 하고요. 롱 오픈을 통해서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네, 하단에 보면 성공적으로 주문이 체결된 내역이 보이는데요. 여기서 예상 강제 청산 가격이 40,959달러로 돼 있을 겁니다. 해당 가격이 오면 저의 모든 자산은 청산이 되게 되는데요. 우리는 이것을 방지하고자 적절한 손절가를 잡아서 본인의 자산을 보호해야 됩니다. TPSL의 추가 버튼을 누르셔서요. 스탑 로스의 손절가를 입력하시면 되는데 저는 42,700을 손절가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42,700을 적고 확인 누르면 네, 성공적으로 손절까지 세팅이 되었는데요. 여기서 X 버튼을 누르면 주문 취소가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포지션 청산 같은 경우 즉시 청산 누르게 되면 들어갔던 포지션이 즉시 취소가 되게 됩니다. 여기까지 MEXC 거래소 가입과 KYC 인증 그리고 입금과 매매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선물 거래 첫 발을 떼신 거 정말 축하드리고요. 만약에 영상을 봐도 잘 모르시겠거나 아니면 차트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하셔서 도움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무료로 시그널 지표를 공유를 해드리니까요. 편하게 카카오톡을 통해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여기까지 트레이더 주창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